어둑한 남부 들판, 오래된 피아노 하나가 숨을 고릅니다. 그리고 그 위에 한 이름이 떠오르죠. Sunnyland Slim. 지금 그의 전설이 시작되는 첫 장면으로 들어갑니다. 1906년 미시시피 밸리, 흙냄새와 강물소리가 매일 풍경을 바꾸던 그곳에서 알버트 루인드루라는 소년이 피아노와 처음 마주합니다. 그의 교과서는 악보가 아니라 사람들이 모인 자리였습니다. 집회소의 노래, 교회 뒤편의 찬송, 농장 일꾼들의 밤모임. 그는 손가락으로 건반을 더듬고 눈으로 다른 이들의 연주를 훔쳐 배우며 스스로 음악을 익혀갔습니다. 그 배움의 방식은 훗날 그의 곡 Sunnyland Special에 담긴 따뜻하고도 쓸쓸한 리듬의 밑바탕이 됩니다. 그 음악을 듣고 있으면 미시시피의 먼 길을 천천히 걸어가는 듯한 풍경이 떠오르죠. 20, 30대의 슬림은 여행자라기보다 노동자 같은 음악가였습니다. 어디든 피아노가 있으면 그는 연주했고 그 소리를 들은 사람들은 하루의 고단함을 잠시 그의 건반에 기대어 내려놓곤 했습니다.
블루스는 책이 아니라 사람들 사이에서 배우는 거요.
그의 말처럼 슬림은 사람들의 호흡과 발걸음 위에서 피아노를 익혔습니다. 그 시절의 온기가 Brown Skin Woman 같은 곡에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Brown skin woman, you sure look good to me.
느릿하지만 중심이 흐트러지지 않는 리듬, 지친 이들이 앉아 쉬는 벽 같은 피아노, 남부의 여름밤 같은 음악이었죠. 그의 예명은 써니랜드 트레인에서 탄생했습니다. 남부에서 북부로 이어지는 사람들의 희망과 피로가 얽힌 그 열차. 슬림은 그 기차를 타고 이동하며 역에서도 객차 안에서도 연주했죠.
저기 써니랜드에서 온 슬림이다.
사람들은 그렇게 불렀고 그 말은 자연스럽게 서니랜드 슬림으로 굳어졌습니다. 그 이름엔 떠남과 도착, 그리고 길 위에서 배운 그의 음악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1930년대 후반 그는 많은 블루스맨들과 함께 북쪽으로 향합니다. 시카고는 남부와는 전혀 다른 세계였습니다. 전기 기타가 번쩍이고 하모니카가 막 튀어오르던 새로운 블루스의 중심지. 슬림은 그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오히려 피아노의 자리를 고요하게 지켜냅니다. 그리고 1940년대 초 그는 머디 워터스의 초기 시카고 녹음 세션에 참여합니다. 그 건반은 머디 워터스의 거친 목소리를 뒤에서 단단히 받쳐주는 역할을 했고, 그 기록은 지금까지도 시카고 블루스의 중요한 출발점으로 남아 있습니다. 슬림은 과장하지 않았습니다. 음 하나하나로 필요한 자리를 채웠을 뿐. 그러나 그 한 줄기가 시카고 블루스의 토대를 이루었습니다. 남부의 먼지를 털어낸 그의 손가락은 이제 도시의 불빛을 건반 위에 비추기 시작합니다. 파트 2에서는 그가 어떻게 시카고 블루스의 어른이 되었는지, 그리고 왜 80대 후반까지도 건반을 놓지 않았는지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